펀드 투자 상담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 말아요. 상담원이 찾아갑니다. 오디에스로 완전한 판매가 가능합니다. 완전한 판매로 계약을 완료하세요.
아휴, 내 정신 좀 봐. 당뇨약이 다 떨어졌는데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병원 갈 필요 없어요. 환자를 찾아가는 비대면 진료 서비스. 비대면 진료로 만나는 쉽고 간편한 처방.
아니, 이게 다 무슨 말이야? 하휴, 내가 잘 가입하고 있는 건가?
설명이 어렵다면 화상 상담하세요. 비대면 판매로 계약을 쉽게. 안전하고 손쉬운 비대면 보험 가입.
점심시간 다 끝나가는데. 아, 내 차례 언제 오는 거야?
이쪽으로 오세요. 디지털 창구로 편리하게. 간편 업무 해결할 땐 디지털 창구로.
청약서 부본, 보험 약관, 상품 설명서를 받으시고 약관에.
이게 뭐라는 거야? 전화로 말하니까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길고 긴 통화는 그만. 보이는 티엠이 있어요. 보고 듣는 설명으로 계약을 쉽게. 보고 들으며 가입하는 보이는 티엠 서비스.
혼인신고하려면.
관공서까지 가서 서면 제출해야 돼?
이제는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고하세요. 전자서명으로 민원신고도 편리하게. 생활민원 신고도 모바일로 편리하게. 일상에서 만나는 디지털 전환. DX? Oh yes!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는 AI 기업.